자, 이쪽으로 오세요. 예. 자, 오늘은 뭐냐면 포백을 치고, 그 다음 베이스라인에서 네트 대시하는 거 하고, 거기 숙달되면 이제 발리하는 거 하고, 발리 첫 발리가 성공하면 이제 발리를 전진 발리하는 거, 이렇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포인트 먼저 드릴게요. 자, 준비, 자, 출발. 예, 자, 백 하나. 자, 오케이. 자, 포 하나. 오케이. 자, 또 백 하나. 예, 자, 포 하나. 예. 자, 백 하나. 오케이. 자, 또 포 하나.
음,
오케이. 오케이. 저 백 하나. 오케이. 또 포 하나. 오케이. 자, 백 하나. 오케이. 자, 포 하나. 오케이. 자, 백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요번에 two hand를 잡아보세요.
예.
자, one hand를 잡으니까 동작이 팔이 좀 커. 그 다음에 거덜거덜하고 좀 보기가 좀 그래요. 자, 포. 자, 딱 잡아놓고, 예, 좋아요. 둘, 셋, 자, 둘, 예, 셋. 오케이, 그렇지. 잘 기다리셨어요. 자, 백도 옆선에 기다리고, 자, 포도 옆선에 기다리고, 그렇죠. 예. 자, 백도 옆선에 기다리고, 그렇죠. 서비스 라인 뒤로 가셔. 서비스 라인 뒤에서 들어오면서 툭, 그렇죠. 자, 또 들어가면서 툭, 오케이. 자, 또 나가면서 자, 툭 치고, 와요. 예. 자, 또 가면서 딱 치고, 오케이. 요번에는 리커버리 스텝을 치고 가보셔요. 포 치고, 그 다음에 리커버리가 딱 쓰고, 공을 천천히 드릴게요. 자, 출발. 자, 딱 치고, 이 발이 바깥쪽으로, 이 발이 바깥쪽으로. 자, 쳤잖아요. 그죠? 같이 이 발이 계속 가고, 또 도셔.
아, 이렇게.
예. 자, 준비. 자, 출발. 딱 치고, 오케이. 아니, 발이 바깥쪽으로. 같이 이 발 뒤졌지, 그죠? 뒤졌지?
예.
이쪽으로 도시라고, 이렇게 집어넣어.
아, 이렇게,
예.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시선은 계속 전방을 보셔. 그렇게 가셔. 오케이. 그 다음 백은, 자, 백도 쳤어. 자, 쳤죠. 그죠? 발이 나왔지? 그 발이 그렇게 도셔.
이렇게.
그렇게 그냥 가서 일로 집어넣어. 그리고 빼. 그죠? 자, 집어넣어. 바깥쪽으로. 갈 방향으로. 내가 돌아갈 방향으로. 자, 포 가봐요. 자, 포. 자, 가요. two hand 쳤어. 땅 쳤지. 발, 아니, 글로 가지 말고.
아, 이쪽으로.
그리 바깥쪽으로 가야지 내 몸이 편하잖아요. 한번 또 밟아봐요. 준비.
출발. 옆선을 쳤어. 땅 쳤어. 바깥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아니, 그렇게 계속 가라니까. 자, 쳤어. 이 발이 나왔어. 자, 하나, 둘, 셋. 예. 오케이. 그래 가시면 되죠. 그죠? 그거 갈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가요?
뒤로 빼면서 쓰란 말이야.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좀, 그, 셋 할 때 뛰란 말이야. 하나, 둘, 셋, 곧 뛰란 말이야. 셋 갈 때 뛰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그렇지. 그럼 그 다음 동작에 내가 백으로 갈 수 있단 말이야. 자, 한번 스윙 전체를 해봐요. 자, 출발. 자, 쳤어. 하나, 둘, 셋. 그렇지. 그 다음에 이쪽 백도 쳤어요. 쳤어. 그 발이 나왔어. 앞으로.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그래 해야지만이 내가 발리를 한다든가 뭐 할 때 그 스텝이 계속 나와야 돼.
네.
자, 포 가요. 출발. 땅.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백. 탁. 하나, 둘, 셋. 오케이. 천천히 드릴게요. 그 스텝 이제 익혀보셔. 자, 땅. 됐어요. 하나, 둘, 셋. 돼요. 백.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그거 이제 무의식적으로 막 하셔, 이제 그거를. 자, 가요. 하나. 오케이. 백. 네, 자, 포. 백. 네, 자, 포. 오케이. 자, 백. 자, 포. 백. 오케이. 포. 자, 백. 오케이, 좋아요. 스텝 좋아. 예. 이제 그 뒤를 더 나가 보셔요. 아, 뒤로 더. 서비스하고 베이스라인 가운데 쓰셔. 뒤로 더. 됐어요. 자, 공은 이제 서비스 라인 던져줄게요. 그리고 그 자리를 돌아가셔. 자, 빨리 더 들어오셔서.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자, 또, 땅 치고, 그 자리에 빨리 돌아가고. 오케이. 자, 하나. 자, 둘. 셋.
넷, 오케이. 자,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자, 아홉, 자, 열. 오케이. 한숨 쉬고, 좀 쉬고. 자, 다리도 털고. 자, 이제는 게임 할 때도 그 스텝을 그래 밟으셔. 그래 밟으셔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two hand로 잡아놨는데, 보기가 아주 좋아. 그죠? 보기가 좋으니까 오늘은 계속 two hand를 쳐봐요. 네. 그러다가 one hand로 본인이 하트만 그리면 돼, 하트. 자, two hand 잡았잖아요. 여기 잡아봐요. 자, 잡았지? 그죠? 요거 칠 때, 요렇게 자꾸 칠 때 요렇게만 그리면 돼. 칠 때, 그렇지. 그 다음에 이 팔이, 우선 얘를 쳤을 때 얘가 이쪽 뒤로 들어왔잖아, 이렇게. 팔꿈치가. 포핸드, 포핸드, 잡아요. 자, 이렇게 쳐, 얘 팔꿈치 들어갔잖아요. 그렇지, 들어갔지, 그죠? 자, one hand 칠 때도 얘를 집어넣어, 이렇게. 자, one hand 칠 때도, 그렇지. 걔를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 올려버리잖아. 그걸 집어넣어, 그렇지. 그러면 어깨가 돌잖아요, 그죠? 얘를 잡고, 얘를 확 쳐, 이렇게. 뒤꿈치를, 팔 뒤꿈치 딱 쳐. 뒤꿈치, 뒷사람 거를 뒤꿈치 딱 쳐, 그지? 오케이. 그렇게 하셔. 자, 뒤로 좀 더 가셔. 자, 또 10개 드릴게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셋, 자, 넷, 에이, 자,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오케이, 자, 일곱, 오케이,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열. 자, 한숨 쉬고, 오케이. 좋아요. 파워가 더 있잖아요. 그게 내가 각속도를 이용하자니까 원심력. 그러니까 몸에, 온몸을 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one hand를 치면 그게 분산된단 말이야. 그래서 two hand를 잡아보라 했어요. 이번에 이제 베이스라인 가세요. 베이스라인. 자, 똑같은 용으로 치셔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오케이. 자, 요번에 먼저 그냥 쳐보고요. 자, 포백을 치죠. 백. 자, 하나. 오케이. 자, 또 포. 오케이. 자, 또 백. 오케이. 자, 포. 오케이. 좋아요. 자, 백. 오케이. 좋아요. 자, 포. 오케이. 자, 또 백. 오케이. 더 기다리셔. 자, 잡아놓고 있어. 그렇지. 그 타임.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자, 숨 한번 쉬고. 오케이. 오늘 좀 많이 뛰셔야 돼. <laughs> 이제 한 단계 올라가셔야지. 예. 자, 요번에는 포를 치고 공이 날아갈 때까지 계속 몸이 앞으로 오셔. 그리고 공이 떨어지면은 딱 쓰셔. 공을 보고. 자, 준비. 자, 출발. 포. 땅 치고 빨리 오셔. 딱 쓰셔. 됐지? 고소 포 발리 하나 갖다 대셔. 자, 포 발리 하나 갖다 대셔. 자, 얘만 먼저 가, 얘만. 자, 준비. 자, 발만 가, 발만. 그렇지. 일단 그거를 먼저 만들어 놓고 발을 옮기려 할게요. 자, 또 다시 가셔요. 자, 포 10개 할게요. 자, 땅 치고 딱 쓰셔. 자, 포. 그렇지. 다시. 몸을 약간 45도 돌려보세요. 발리를 자, 앞에 치더라도 이제 약간 몸이 약간 45도에 앞을 치라면 이렇게. 자, 가요. 에이. 자, 가요. 발 따라가고, 오케이. 에이, 요번에, 다음에 올 때 발리 하나 더 드릴게요.
예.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기다리셔. 오케이. 그 다음에 요번엔 발리를 왼발, 왼발, 오른발 나와 쳐봐요. 자, 왼발, 오른발. 아니, 포를. 자, 준비.
왼발, 오른발.
왼발 전진, 오른발 나오면 되죠. 야, 왼발, 오른발. 아니, 그 상태에서. 자, 이것만 치던 거를, 자, 이래 쓰라니까.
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옆손을. 내 옆손을, 어깨가 네트보다 이렇게 평행으로 쓰시라고. 자, 준비. 자, 왼발, 오른발. 딱 그렇게. 그죠? 하나는 그냥 가. 자, 하나는 그냥 갖다 대고, 오른발만 하나. 자, 그렇게. 자, 하나는, 자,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게. 자, 스타트. 오케이. 더 빨리 오셔야 돼. 자, 하나. 자, 또. 왼발, 오른발. 그렇지. 오케이. 잘하셨어. 또 하나 더. 자, 출발. 오케이. 에이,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목사님 발리할 때 어깨 힘이 들어가. 어깨 힘 들어가. 어깨 힘 들어가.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옆선에서 빗금을 치셔. 옆선에서 빗금.
예.
자, 준비. 자, 오케이, 좋아요. 딱 쓰시고, 탁 됐어요. 자, 요것도 뒤꿈치 옆에, 더 옆에. 자, 나와봐요. 자, 출발. 출발. 하나 더 그렇게 옆에 쓰란 말이야. 그죠? 그게 앞이니까 얘가 이렇게 준단 말이야. 자, 준비. 와서 하나 하나 해봐요. 자, 발리만 한 개 그냥 가고, 자, 발 하나 가고, 됐어요. 그죠? 응급처치하고, 요번에는 내가 자세 잡아서, 다시, 자세 잡아서 얘를 낙해서 내려가면 안 돼. 자, 준비. 자, 출발. 그렇지, 옆선에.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자, 출발. 딱, 그렇지. 그런 형태를 이제 만드셔, 자꾸. 발리를 어느 한 가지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자, 준비. 자, 출발. 땅 치시고, 딱 쓰고. 자, 하나, 또 발리 하나. 자, 왼발, 오른발 딱 쓰시고. 그렇지. 오케이, 잘하셨어. 오케이. 감 잡아서 한 번만 더 하고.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쓰고. 오케이. 자, 또 쓰고. 따닥. 오케이, 됐어요. 잘하신다. 요번에 백 한번 할까? 이제 백. 백 해도 되나요?
예.
오케이. 자, 백도 치고 들어오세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딱 쓰시고, 백. 오케이. 백도 얘만 가, 얘만. 자, 이것만 이렇게 가죠.
그치, 그치.
자, 이거 한번 가고, 이것도 한번 가고, 그죠? 발을 두 번. 자, 꽂아봐요. 자, 왼발 전진. 자, 왼발 전진. 오케이, 됐죠? 요번에 오른발 전진, 오른발 전진. 아니, 오른발만.
오른발만.
다시. 자, 왼발 전진, 왼발 전진. 자, 요번에는 오른발 전진, 오른발만 전진. 그지? 그 다음에 두 발 다 전진. 자, 두 발 다, 왼발, 오른발 두 발 다 전진. 그지? 그 발을 양쪽을 다 쓰실 줄 알아야 돼. 자, 또 뒤로 가셔. 자, 준비, 스타트. 땅 치고, 딱 쓰시고, 자, 오케이. 자, 에이. 오케이. 잘하셨어. 잘하신다. 자, 준비, 출발. 오케이. 자, 하나, 어이, 자, 둘.
아이고, 씨.
오케이. 좋아요. 공을 약간 높이 들을게요. 자, 높아. 옆선에 빨리. 다시 기다려봐요. 거기서 기다리지 말고 몸이 나와서 옆선을 밀고 그냥 들어오라고. 치려고 뒤에 서 있으면 안 돼. 네트 점령은 빨리 옆선에 밀고 들어오라면 돼. 치는 개념보다는 약간 미는 듯한, 채는 듯한 느낌으로 옆선을 툭 하고, 예, 잘하셨어. 자, 오케이. 한 번 더. 자, 하이. 오케이. 됐어요.
자, 스타트. 에이, 좋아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오케이, 됐어요. 이제 거기 쓰셔. 거기서. 요 센터를 쓰셔. 자, 포 하나, 백 하나, 발리 가요. 자, 포 하나, 오케이. 자, 백 하나, 오케이. 자, 또, 자, 포 하나, 오케이. 백 하나, 에이, 자, 포 하나, 에이, 됐어. 이제 발 다 나와 보셔. 포 백을.
예.
자, 왼발, 오른발, 오케이. 자, 왼발, 오른발, 오케이. 자, 오른발, 왼발, 오케이. 얘가 너무 멀어. 자, 빨리 와서 내 앞선에 쓰라면. 자, 빨리 와서 전진. 자, 내 몸 전진 앞에. 자, 서비스는 뒤에 서봐요. 서비스는 뒤에. 자, 내려가. 몸 내려가. 더 내려가요. 자, ready, ready, ready. 잠깐 스톱. 자, 레디 해주세요. 자, 레디. 내려가. 더 내려가. 그죠? 거기서 자, 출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다시 거기서 내려가서, 자, 왼발, 오른발 한 발. 그래, 그렇게 몸이 항상 그래 치시고. 자, 왼쪽도, 백도. 자, 백 나갈 때 얘가 백 기어를 밟으면 안 돼. 왼발이 앞으로 나와야 돼. 자, 다시. 힘 주려고 자꾸 뒤로 빠지잖아요. 자, 섰어. 자, 뛰었어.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느낌이 앞으로 와야 되는데, 다시 백 기어를 넣었다니까. 머리는 원래 스플릿 스텝 뒤로 빠지잖아. 스플릿 앞으로 와야지. 자, 스플릿, 다시. <laughs> 자, 스플릿 스텝, 이게 뒤로 간다, 발이. 지금도 갔어, 뒤로. 뒤로 뺐다고. <laughs> 이래 뒤로 빠지잖아, 나도 모르게. 다시. 스플릿 스텝 뛰어요. 뛰어서 앞쪽으로. 그렇지. 자, 뛰어서 발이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나와야지.
근데 차고 나가지 않으면 못 나가겠는데?
에?
차고 나가지 않으면 못 나가겠는데?
아, 못 나간다고? 아, 그럼 지금 차셔, 그러면. 자, 출발.
이게 그냥 제자리에서는 이게 잘 안 돼요.
안 돼. 그거 이제 훈련하시라고. 그 뒤로 빼다 보면은 타이밍 늦어버려. 차는 거는 맞아. 그래, 지금 이제 자꾸 차대. 그게 숙달되면 차는 것이 약간 앞쪽으로 나오는 느낌으로 차셔야 돼. 오케이. 미안해요. 자꾸 뭐 이래라 저래라 해서.
아니, 아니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이게. 자, 발리만 몇 개 하고 마칠게요. 자, 준비. 자, 하나, 오케이. 자, 더, 둘, 더 품으셔, 몸에다가. 자, 몸에다 더 품어. 오케이. 라켓이 더 내려가잖아요. 자, 포 발리 나와봐요. 해봐요. 자, 더 내려가죠, 몸이. 그래, 낮은 것도 칠 수가 있는데, 낮은 건 자꾸 기울잖아요. 그죠? 거기는 거의, 막 주저앉듯이 쳐야 돼. <laughs> 주저앉듯이.
네.
주저앉듯이. 치란 얘기가 아니고 갖다 대라고, 거기는.
네.
거기서는 그냥 막 갖다 대 보셔요.
아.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공의 방향을 보고 움직이셔. 자, 몸에 약간 왔잖아요. 그럼 바로 이쪽으로 옮기면 되죠. 그렇게 돌면 되지, 그죠? 예. 자, 스텝 밟아봐요. 자, 준비. 그렇지. 그렇게 갔어. 자, 그 다음에 몸쪽으로 와서. 그렇게 돌지. 예, 그거 다 얘기해 드렸잖아요. <laughs> 자, 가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몸 자세를 더 내려가셔. 칠라지 말고. 예, 자, 가요. 발리를 하시라고. 발리를. 견뎌보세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스. 괜찮아요. 자, 또 돌고. 공의 방향을 보고, 이제. 그죠? 공의 방향을 보고, 이제 내가 글로 가셔야 돼. 자, 몸쪽. 자, 이번에 몸쪽. 자, 몸쪽 빨리 도셔. 그렇지. 오케이. 빨리 와서 있어. 빨리 와서 있어. 늦어. 자, 치려고 폼을 잡잖아. 그냥 오라니까. 그냥 돌아. 그죠? 얘는 거기서 치는 게 아니고 되는 거야. 되는 거. 자, 준비. 몸쪽. 자, 빨리 도셔. 빨리 돌아. 아, 거리가 멀어. 자, 몸쪽 빨리, 빨리 나와보죠. 해보죠. 그렇지. 그거 치려고 자꾸 오적오적 하지 말고. 자, 가요. 돌아. 오케이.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